제이제이티비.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제이제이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 쓰리 투 원 레고 이겁니다. 씹고 비비면 입안에서 치약으로 변신하는 민티드 고체 치약. 이 고체 치약 사용해보시거나 들어보신 분들 계신가요? 아직은 대중화가 되지 않은 형태의 치약이기 때문에 다소 생소하실 것 같은데, 저도 이 고체 치약을 사용을 해보기 전에는 뭐 치약이 다 거기서 거기겠지, 비슷비슷하겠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몇 주 동안 이 민티드 고체 치약을 사용을 해보니까 일반적인 치약들이랑은 사뭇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편리하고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일반적인 치약들과 어떤 다른 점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One, two, the things you do in your room when you're all alone.
이 민티드 고체 치약 어떻게 사용하는 제품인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식물을 먹고 나면 입안이 텁텁해요. 당연히 양치를 해야겠죠? 가방에 넣어놨던 민티드 고체 치약을 꺼내서 통을 열고 치약을 하나를 집어서 입안에다 놓고 잘근잘근 씹어줍니다. 칫솔에 물을 살짝 묻히고 이를 닦으면은 끝! 일반적인 치약에 비해서 전혀 부족함 없이 풍성하게 거품 잘 나오고요. 뽀득뽀득하게 개운하게 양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치약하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대표적인 이미지는 아마 이런 짜서 쓰는 튜브형 형태의 치약일 겁니다. 튜브형 치약은 많은 사람들의 생활 속에 일상처럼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라면 이미 별 문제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딱히 사용이 불편하다는 생각조차 안 하실 것 같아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민티드 고체 치약을 사용해보고 나서는 큰 문제는 아니지만 짜잘짜잘하게 불편했던 점들이 한두 개씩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로 액체로 된 튜브형 치약을 사용하면 매일 일정하게 치약량을 조절할 수가 없어서 매번 이를 닦을 때마다 다른 양을 짜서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 보면은 때로는 치약을 너무 많이 짜서 입안이 지나치게 상쾌해져서 목구멍까지 매운맛이 막 전해지거나, 때로는 너무 적게 짜서 부족해서 중간에 한 번 더 보충을 하게 되는 이런 사소한 불편함이 생기게 되죠. 하지만 고체 치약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발포 비타민처럼 생긴 치약들이 통 안의 크기도 모양도 무게도 한 알 한 알 일정하기 때문에 매번 양치를 할 때마다 동일한 양의 치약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짜서 쓰는 치약은 사용을 하다 보면은 입구에 치약들이 막 늘러붙게 돼서 찝찝함이 생기기도 하고, 치약을 거의 다 사용했을 때는 힘을 꽉 줘서 막 부들부들 떨면서 꾹꾹 눌러가지고 치약을 짜고, 또 남김없이 쓰려다 보니까 가위까지 꺼내서 반갈죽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고체 치약은 이런 불편함이 있을 수가 없죠. 치약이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알씩 꺼내서 사용을 하니까 입구가 더러워지는 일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마지막 한 알까지도 편하게 깔끔하게 꺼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튜브형 치약을 사용하다 보면 뭐 이런 일이 막 비일비재하게 자주 생길 것 같지는 않지만 살다 보면은 한두 번 정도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가방이나 주머니에 치약을 넣고 다니다가 무의식 중에 치약을 깔고 앉아버리거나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치약이 터지거나 의도치 않게 치약이 찍 하고 발사가 되는 뭐 이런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지금까지 삼십사 년 인생을 살면서 이런 일이 딱 한 번 있었어요. 딱 한 번. 옆으로 메고 다니는 가방 메고 다니다가 치약 안에다 놓고서 그걸 그대로 깔고 앉아가지고 가방 안에 치약 터져가지고 막 공책 같은 거 다 치약 막 묻어 있고 막 가방 하얗게 돼가지고 그거 지워지지도 않고 막 그랬던 경험이 있었는데, 민티드 고체 치약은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보관통에 돌려서 열고 닫는 방식의 뚜껑으로 치약을 보관을 하기 때문에 가방에 놓고 깔고 앉더라도 내용물이 바깥으로 터져나올 일도 많지가 않고, 만약에 예상치 못한 큰 충격에 내용물이 터진다고 해도 치약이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닦아낼 필요도 없이 그냥 가방 탈탈탈 털면 끝입니다. 이런 편의성적인 측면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짜서 쓰는 액체형 튜브 형태의 치약보다는 민티드 고체 치약을 사용을 하는 게 휴대를 하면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할 때도, 한자리에 배치해두고 붙박이로 사용을 할 때도 좀 더 깔끔하고 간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치약이 들어있는 이 통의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면서 예쁘고요. 가방에 쏙 하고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서 사용하기도 쉽고 여러모로 편리했습니다. 근데 이 고체 치약을 사용해본 경험이 없는 분들이라면 아니 무슨 그런 사소한 점들 가지고 편리하다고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비유를 해드리고 싶어요. 아니 여러분, 빨래할 때나 식기세척기 같은 거 쓸 때 가루세제나 액체세제를 사용하는 것보다 정량으로 딱딱 소분돼가지고 한 개씩 쏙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캡슐형 세제나 타블렛형 세제, 뽑아서 쓰는 시트형 세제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게 간편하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해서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물론 가성비를 따진다면야 액체 세제나 가루 세제 같은 거 큰 통으로 돼 있는 거 사서 쓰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하겠지만, 캡슐형, 타블렛형, 시트형 이런 세제들의 편의성에는 따라가지를 못하죠. 저는 이 민티드 고체 치약도 이런 제품들이랑 일맥상통한다고 봅니다. 치약을 짜서 사용을 하는 것보다 여러모로 편리한 부분들이 있고, 또 고체 치약을 이용해서 칫솔로 양치를 하는 거 말고도 고체 치약을 씹은 뒤에 입에 물을 머금고 몇 번 물을 막 왔다 갔다 움직여주다 보면 치약이 금방 녹기 때문에 가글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가글 용도로 사용을 했을 때는 민티드 고체 치약이 소비자가로 현재 만 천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한 통을 사서 구십 번 입안을 헹군다고 하면 시중에 나와 있는 가글들 중에 충치 케어가 가능한 만큼의 불소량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가글들과 비교를 한다면 또 가성비가 나쁘지는 않은 편이더라고요. 아니 가성비가 좋은 편이야.
I don't need this no more. I don't need to stay, finna walk out that door.
이 고체 치약으로 양치를 했을 때 과연 일반적인 치약만큼의 개운함이 느껴질 것이냐? 제가 민티드 고체 치약을 지금까지 약 삼 주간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은, 치약이기 때문에 이는 당연히 뽀득뽀득하게 잘 닦이고 상쾌하고 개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입냄새 제거도 잘 되고 양치 후에 텁텁함도 없었고, 충치를 예방하는 성분인 불소 함유량도 천 피피엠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치약들과 비교를 했을 때 크게 많지도 크게 적지도 않은 수준이고, 양치를 했을 때 맛이 살짝은 다른 느낌인데 일반적인 치약들을 짜가지고 양치를 하다 보면은 좀 매운맛이 나면서 혀가 좀 애리는 느낌도 같이 나잖아요. 얼얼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혀가 애리는 맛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치약들보다 살짝은 순한 느낌이지만 뭔가 양치 후에 입안이 상쾌하게 화해지는 그런 느낌은 일반적인 치약들보다 좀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원료의 배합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데 민티드에서는 상쾌함만을 목적으로 에스엘에스라고 불리는 화학 계면 활성제가 아닌 자연유래 성분의 계면 활성제를 사용을 해서 배합을 하고 또 소비자들의 의견을 받고 리뉴얼도 여러 차례 진행을 하면서 지금의 고체 치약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양치를 한 직후에 사과를 먹거나 양치를 한 직후에 오렌지 주스를 마시거나 양치를 한 직후에 새콤달콤을 먹거나 했을 때도 일반적인 치약으로 양치를 한 뒤에 음식을 먹었을 때 오는 뭔가 이질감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점들이 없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를 하고 바로 아침밥을 먹어도 음식 맛이 떨어지거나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장점도 따라왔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직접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이었고, 제조사에서는 이 민티드 고체 치약이 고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부제가 함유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인체에 보다 안전하면서 제조 과정 중에도 일반적인 액체 치약들은 에스엘에스라고 불리는 합성화 계면활성제를 첨가를 해서 치약을 제조를 하는데, 이게 원료를 액체화를 하는 과정에서 열 처리를 해야 되고 그렇게 했을 때 좋은 성분이 일부 파괴가 될 수밖에 없지만 민티드 고체 치약은 고체이기 때문에 열 처리를 따로 할 필요가 없이 자연에서 유래한 성분들을 그대로 압축을 해서 찍어내기 때문에 성분 파괴가 최소화가 돼가지고 입냄새 제거에 보다 탁월한 효과가 있고, 구취를 제거하는 부분에 있어서 임상실험도 완료를 해서 구취를 유발하는 주요 성분들을 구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는 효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영상 내에서 다루기에 꽤나 신경이 쓰여가지고 제조사에 얘기를 해봤는데 바로 자신있게 그냥 임상실험 결과 보고서를 저한테 넘겨주시더라고요. 다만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입 안에서 나는 냄새는 정말 개운하게 잘 잡아주지만 속 안에서 이렇게 끓어져서 올라오는 그런 냄새들까지는 완벽하게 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 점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렇잖아. 마라탕 같은 거 막 먹고선 트름하면은 냄새가 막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올라오는데 그것까지 어떻게 잡어. 입 안이 화해지고 개운해진다. 그리고 또 이 제품이 백태 제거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몇 주 동안 사용을 해봤을 때는 양치를 하고 나서 직후에 거울을 보고 확인을 해봤을 때 평상시보다 백태가 조금 더 제거가 잘 된 듯한 뭐 그런 느낌은 있는데, 그렇다고 그 효과가 백태가 하얗게 쌓여있던 혀가 드라마틱하게 막 빨갛게 바뀌는 그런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했을 때는 큰 변화를 느껴보지는 못했지만 또 어떤 분들은 효과를 볼 수도 있겠다 싶어요. 또 한 가지는 화학 성분이 아닌 자연유래 성분으로 제작을 한 치약이기 때문에 입안을 보다 촉촉하게 유지를 시켜준다고 하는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동감을 합니다. 굉장히 입안이 촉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막 입안이 바짝바짝 메마르고 이런 분들이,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을 하면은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민티드 고체 치약을 구매를 하신다면 고려를 할 만한 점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 몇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시중에 나와 있는 치약들보다 혀가 애려오는 듯한 느낌은 좀 덜하기 때문에 상쾌함의 기준을 혀가 얼얼해지는 걸로 잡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런 분들의 기준에는 다소 못 미칠 수도 있겠다는 거. 두 번째로 편의성은 굉장히 뛰어나지만 가성비 하나만을 딱 놓고 봤을 때 튜브형 치약과 민티드 고체 치약 이 둘 중에서 가성비가 좋은 거는 당연히 튜브형 치약이라는 거. 하지만 이 점은 충치 예방 목적의 가글로 사용을 했을 때는 가글보다 민티드 고체 치약이 가성비가 조금 더 좋다. 세 번째로는 이 고체 치약이 습기에는 좀 취약한 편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젖은 손으로 치약을 꺼내지 않고 동봉되어 있는 제습제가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뚜껑을 항상 잘 닫아놔야 된다는 것. 마지막으로 씹어서 사용을 하는 치약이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한테 줬을 때 이거를 씹어서 잘못해서 삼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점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점들을 유의하셔서 이 민티드 고체 치약을 사용을 하신다면 간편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모든 아쉬운 점들을 이겨낼 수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제군들을 위해서 민티드 전 제품의 특별 할인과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민티드의 전 제품을 기존의 할인 판매가보다 이십 퍼센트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에 따라서 다르지만 최대 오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물론 여기서 민티드 제품들이 많이 팔린다고 해서 제가 돈을 더 많이 받는 이런 구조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광고 영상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거니까 민티드 고체 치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사용을 해보시고요. 다음으로는 아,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상품은 이 민티드 선물 세트인데, 짠! 구성품이 일단은 민티드 고체 치약 구십 정짜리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어, 요런 고체 치약 두 통이 들어있고, 할인 쿠폰 리필용 고체 치약인데 여기 안에 고체 치약이 백팔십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구십 개, 구십 개, 백팔십 개, 백팔십 개, 삼백육십 개가 총 들어있는 거고, 칫솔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대나무로 만들어진 칫솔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모가 보들보들한 편이에요. 그렇다고 막 힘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이 선물 세트가 구성이 괜찮습니다. 그냥 친구들한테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명절 때도 막 세제나 샴푸 막 이런 거 많이 보내잖아요. 근데 민티드 한 번쯤 보내보는 것도 굉장히 좀 특별하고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선물 세트가 몇 개냐, 이거는 제가 손으로 막 칫솔을 만졌으니까 <laughs> 요거는 못 드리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 열세 개 당첨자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노알콜 스프레이래요. 그래서 입안이 되게 상쾌해져요. 자극적이진 않으면서 입안이 화해집니다. 총 여덟 분께는 요렇게 한 세트씩 마우스 스프레이 하나, 치약 하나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려야겠죠. 우선은 첫 번째로 제이제이 채널 구독하고 계셔야 돼요. 두 번째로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이벤트 응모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양식을 작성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으로 다시 돌아와서 민티드 고체 치약을 써보고 싶은 간단한 이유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응모가 마감된 다음날 저녁에 이 영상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제이제이가 요즘 들어서 너무나도 편리하게 사용 중인 민티드 고체 치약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제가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제공받은 이 고체 치약들을 다 사용을 하고 나서도 나중에 또 제가 직접 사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께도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선물용으로 이런 거 하나 사서 선물을 해주더라도 뭔가 특별한 느낌도 나고 새롭기도 하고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다음에 더욱더 신박하거나 핫한 제품 혹은 맛있는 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